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오토바이 거래 플랫폼 서비스 OKXE를 운영하는 김우석입니다. 네, 혹시 오늘 여기 오신 분 중에 베트남 가보신 분 있으시면 손 한번 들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역시 많은 분들이 요즘 베트남에 방문해 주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베트남 방문해서 오토바이 시장 보고 굉장히 재밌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희는 이 베트남 오토바이 시장을 대상으로 해서 쉽게 베트남 최고의 오토바이 거래 경험을 제공하고 있고요. 오토바이 거래 이후에 운전 생활까지 포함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베트남 오신 분들이 많이 보시는 광경이 이 광경입니다. 베트남에 오셔서 오토바이가 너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재밌게 생각하고 놀라기도 하시는데요. 실제로 베트남에서는 정말 많은 오토바이가 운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베트남에서는 7,500만 대 오토바이가 등록 운행되고 있고요. 이건 인구랑 비교해서 좀 더 재밌는데 전체 인구는 1억 명, 그중에 성인 인구는 6,800만 명입니다. 성인 인구 한 명이 한 대 이상의 오토바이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재미있는 의식주와 스마트폰을 제외한 다섯 번째 생필품 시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토바이 타려면 사야 되고 타고 나면 팔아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중고 거래 오토바이 시장도 거대합니다. 연간 800만 대 이상의 오토바이가 거래되고 있고요. 관련된 시장은 약 37 billion, 약 50조 원 정도의 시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토바이 시장은 다른 시장과는 다르게 재미있는 특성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본다면 오토바이는 굉장한 고관여 상품이라는 점일 것입니다. 그리고 중고 오토바이는 각 매물이 한 대밖에 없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 사람들이 오토바이는 당연히 탈 것 이상 자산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농담처럼 사람들이 하는 말이 길거리를 걸어다니는 것은 개와 외국인밖에 없다. 바꿔 말하면 베트남의 성인 인구 모두가 오토바이를 쓰고 있는데 베트남 사람들 첫 번째 재산인 오토바이는 이렇습니다. 베트남에서 지금 평균 GDP가 GDP per capita가 약 3,800달러. 하지만 중고 오토바이 거래는 1,500달러입니다. 베트남 사람들 굉장히 큰 부담을 가지고 구매해야 되기 때문에 신뢰라든지 거래에 있어 불편한 문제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근데 이런 시장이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런 솔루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최초로 중고거래 거래 플랫폼 서비스를 런칭했고요. 이런 고가치 상품에 대해서 필요한 금융이라든지 보험, 전자계약서 관련된 서비스를 플랫폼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거래 자체가 온라인에서만 100% 완성될 수가 없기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거래 경험을 완성하기 위한 오프라인 직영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희는 결국 trust 시스템을 빌딩한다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trust 시스템은 전산화되지 않은 베트남 오토바이 시장에 있는 오토바이들을 저희가 데이터로 확보하고 저희가 직접 유통하는 오토바이에 대해서는 거래에 필요한 보증에 필요한 레포트를 만드는 것들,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베트남 최초로 보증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trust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중고 오토바이를 구매한다는 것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계속 거쳐갈 수밖에 없는 것들이고, 특히 번호판이나 이런 작업은 반드시 오프라인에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포괄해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자유롭게 오가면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 그런 것들이 저희의 서비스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저희 성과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베트남에서 800만 명의 성인이 저희 OKXE 서비스를 쓰거나 경험하고 있고요. 베트남 오토바이 단일 섹션에서 1위라고 당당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2140개의 중고 오토바이 상점, dealership과 협업을 하고 있고요. 한 달에 약 10만 대 수준의 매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10만 대라고 하는 것은 전체 800만 대 시장에 월별로 나왔을 때 한 달에 66만 대, 바꿔 말하면 10만 대라고 하는 것은 베트남 전체 중고 오토바이 시장의 15%가 OKX를 통해서 등록 거래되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월 등록 금액은 약 1,500억 정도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세 가지 형태의 메인 수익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플랫폼을 기반한 플랫폼 수익 모델, 두 번째는 저희가 OMO라고 부르는 오프라인 기반 유통 수익 모델, 세 번째로는 금융 및 보험을 연계하는 금융 수익 모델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잘 테스트가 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2018년에 시작해서 2019년 10월에 서비스 런칭해서 이제 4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트남에서 오토바이 시장에 잘 자리를 잡았고, 그 외에 해외 시장이나 다른 시장으로 확장을 준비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재밌는 부분을 말씀드리면 동남아시아에 지금 6.5억 명의 인구가 있는데 2.5억 대의 오토바이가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동남아시아 전체 인구의 37%가 오토바이를 경험하고 있는데 이 시장에선 제대로 관리가 되지 않고 있고 저희가 가장 진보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저희의 강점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저희의 성장 단계를 좀 여러 단계로 나눠서 그 milestone을 단계별로 달성을 하고 있고요. 온라인 중심의 오토바이 거래 플랫폼에서 이제는 새 오토바이와 새 차, 전기차와 전기 오토바이를 고루 판매하는 플랫폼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좀 다양한 성장 계획이 단계별로 나아가고 있고, 특히나 이제 내년에는 전기차와 전기 오토바이를 판매하는 것, 그리고 오프라인의 영역을 확대하는 것을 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OKXE 김은석입니다.